찬송가 370장을 부르시겠습니다. 370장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86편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86편 1절에서 17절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여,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주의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 나는 경건하오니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내 주 하나님이여, 주를 의지하는 종을 구원하소서. 주여, 내게 은혜를 푸소서. 내가 종일 주께 부르짖나이다. 주여, 내 영혼이 주를 우러러보오니 주여, 내 영혼을 기쁘게 하소서. 주는 선하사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시며 주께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하심이 후하심이니이다. 여호와여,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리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주여, 신들 중에 주와 같은 자가 없사오며 주의 행하심과 같은 일도 없나이다. 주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민족이 와서 주의 앞에 경배하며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리이다. 무릇 주는 위대하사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오니 주만이 하나님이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진리에 행하오리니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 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찬송하고 영원토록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오리니 이는 내게 행하신 주의 인자하심이 크사 내 영혼을 깊은 스올에서 건지셨음이다. 하나님이여, 교만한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의 무리가 내 영혼을 찾아싸우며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나 주여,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오니 내게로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푸소서. 주의 종에게 힘을 주시고 주의 여종의 아들을 구원하소서. 은총의 표적을 내게 보이소서. 그러면 나를 미워하는 그들이 보고 부끄러워하리니 여호와여, 주는 나를 돕고 위로하시는 이시니이다. 아멘. 오늘은 은총의 증거로 위로를 주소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시편 86편은 시인의 형편이 가난하고 궁핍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가난하고 궁핍하다는 말은 자기 힘으로 살아갈 힘이 없다는 거죠.
먹을 것도 그렇고 힘도 그렇고 여러 가지 혼자서 감당하기 어려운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나는 경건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세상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그러한 삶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직 나는 주님만을 바라보니 주께서 내 영혼을 보존시켜 달라고 합니다. 가난하고 궁핍하여 나 혼자 감당할 수 없고, 그렇다고 내가 세상을 의지하지 않고 주님을 의지하오니 주께서 나를 보존해 달라고 합니다. 주를 의지하는 이 종을 구원해 달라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누구를 구원해 주시겠습니까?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인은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고 나의 힘이고 나의 방패가 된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종일토록 주님만을 바라고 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여 내 영혼이 주를 우러러보니 주여 내 영혼을 기쁘게 하소서. 주를 우러러봅니다. 또 주는 선하셔서 회개할 때 그 회개하는 기도를 들으시고 사하기를 즐겨하시며 또 감당하지 못할 것이 없으신 후하신 분이기 때문에, 선하신 인자하심 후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는 그런 하나님인 줄 알고 하나님께 나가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용서하실 수 있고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인자하심이 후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기도를 들어달라고 말하고 나의 간구를 들어달라고 말하고 내가 지금 궁핍하고 가난하여서 환난을 당하고 있는데 주께 부르짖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응답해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참으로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을 향해서 부르짖으면 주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에게 응답하시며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것입니다. 바로 주님 같은 자가 없기 때문에 세상에 그 어떤 자도 구원할 자가 없으나 오직 주님은 우리를 구원할 자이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오직 주님께 나가서 엎드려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는 위대하시고 귀한 일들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따라 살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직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고 나의 생명이기 때문에 주님 앞에 나가서 찬송하고 주님 앞에 나가서 간구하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께 있사오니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것, 그게 바로 믿음의 성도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교만한 자들은 자기가 힘이라고 자기의 힘을 자랑하고 나를 치지만 오직 우리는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만을 따라 살겠다라고 결심하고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주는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를 언제나 받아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 구원해달라고 우리는 기도할 수 있고 기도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주께서 우리를 은총을 주시면 그 어느 것도 우리를 해할 수 없고 우리로 하여금 안전하고 또 풍성하게 또 선하게 인도하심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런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심을 믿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께 간구함으로 은혜 안에 살아가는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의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감사합니다. 우리가 궁핍하고 가난할 때 주께 부르짖을 수 있사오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할 때 주님은 우리의 구원이 되셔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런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임을 알고 오직 주님만을 의뢰할 수 있는, 주님만을 사랑할 수 있는, 주님만을 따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로 오늘도 함께 하시옵고 오늘도 붙들으시옵고 오늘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총을 바라오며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묵상입니다.
환난 때 시편 기자는 무엇을 확신하며 하나님께 부르짖었나요? 내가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할 일은 무엇인가요? 환난 중에 시편 기자가 묵상하고 고백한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요? 불의한 세상 가운데서 나는 누구를 혹은 무엇을 의지하며 살고 있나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시며 이 어려운 때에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은혜를 누리는, 평안을 누리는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샬롬.